자, 저번에 기억나는지 모르겠지만,
열역학
그는 아니야지.
자, 열역학 사 대 과정
제, 아,
봤었죠? 뭐 있었니? 첫 번째, 등, 압.
압,
그 다음에 두 번째, 등, 적.
온,
<laughs>
그 다음에 세 번째, 단, 열.
열,
그 다음에 네 번째, 등, 온.
온,
총 네 가지가 있었어요. 그죠? 자, 뭐 그래프는 뭐 간단한, 간단하게 약식으로만 그려보겠습니다.
넷,
자, 피브이 그래프가 있을 때, 자, 이게 전부 다 그걸로만 할게요.
P,
그 흡열일 때만, 흡열. 열을 받았을 때. 오케이? 자, 팽창하겠죠? 그죠? 등압, 압력 일정 이렇게 나왔죠? 사 대 물리량 살펴보면 어떻게 됐지? 자, 더블유 일 합니까?
넷,
음, 뭐였지?
델타,
기체에서, 기체가 한 일 뭐야?
넷,
기체가 한 일 뭐냐고?
P, V,
피브이?
음,
델타 V T P 델타 V.
P 델타 V죠? 그죠?
넷,
얘 일 해요?
넷, 에?
왜요? 왜요?
네?
왜요?
어,
일 왜?
저 영, 영이 안 돼서.
어?
영이 안 돼서.
뭐가?
델타 V가.
그렇지. 델타 V가 영이 아니니까. 델타 V가 있잖아. V 변하잖아.
예, 예, 예.
그러니까 일 하지. 그지? 자, 그다음에 두 번째. 내부 에너지 변화량. 자, 기호로 쓸게요. 자, 내부 에너지는 증가합니까? 감소합니까?
증가,
음,
증가하죠?
넷,
그 다음에 세 번째. 뭐야? 델타 Q는 양이에요, 음이에요?
음, 양이네요.
자, 얘도 양이죠?
양,
자, 그래서 얘도 양, 얘도 양, 그래서 땡땡땡, 얘도 양.
양, 양, 양,
아, 등압 과정 그래서 뭐 한다? 공급을 해주면, 열을 공급을 해주면 일과 온도를 높이는데 사용이 되는구나. 맞아요?
네,
음. 그 다음에 등력 과정. 등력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돼야 되죠?
그죠? 이렇게 돼야 되지?
네.
부피가 계산하면 안 돼?
안 돼요.
안 돼. 다음 첫 번째 W는 어떻게 돼요?
P 델타 V.
P 델타 V. 답이 있나?
네?
답 있나?
아니요.
아니요.
없지?
없어요.
왜?
영.
V가 영이죠?
영.
V는 없어요.
네.
왜? 없잖아.
네.
그지?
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내부 에너지 올려달라나 어떻게 돼?
감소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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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증가하죠. 그죠? 압력 올라갔잖아.
예, 예, 예.
자, 생각을 해봐. 열을 공급을 했어. 근데 부피가 안 늘어나잖아. 그럼 애들 어떻게 되겠니? 어? 열 공급 애들 막 뜨거워서 막 난리 쳐. 이 공간에 근데 어? 막, 막 도망가려고 하는데 막, 막 지들 온도 뜨거워지고 난리가 나는 거야. 압력이 증가했어.
네.
그지? 근데 그 에너지를 발산을 못해. 뭐 일을 하면서 내 온도를 줄여야 되는데 일을 못하잖아. 에너지를 소모를 해야 되는데 소모를 못하잖아.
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네. 열은 어떻게 됩니까?
양. 음.
자, 이 값은 영. 그러니까 이제 말라죠?
양. 양.
그래서 공급한 게 그대로. 공급한 게 그대로. 뭐 한다?
양.
온도를 올리는데 사용을 한다.
네.
오케이?
네.
다음 단열 과정.
음.
단열 과정은 특이하게 어떻게 됐어? 이런 식으로 내려왔죠?
원. 네.
맞아요? 자, 이거 메커니즘 어떻게 되는지 기억나나?
네. 메커니즘.
메커니즘. 어느 일정 부분까지는 등압이랑 똑같다가,
기억 안 나요.
아, 등압이 아니라 이게 뭐, 뭐야? 뭐랑 똑같아 이거? 아니, 메커니즘 기억나? 실린더에다가 피스톤 올리고 거기에 뭐 올려놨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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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좁쌀 올려놨지?
그 좁쌀, 좁쌀, 좁쌀.
어, 좁쌀 하나 하나씩 뺀 거잖아.
네.
그지?
네.
이제 열을 공급하지 않았는데 그 무게가 점점 가벼워져서 올라가는 거잖아.
네.
그지?
네.
자, 그래서 얘는 뭐라 그랬어 내가? 밥을 안 줬어. 어? 밥을 안 주니까 얘들이 일을 하는 거야. 그럼 어떻게 돼? 지들 에너지 감소할 거 아니야.
네.
온도 어떻게 돼? 떨어져야지.
낮아져요.
떨어져야지. 자, 두 번째. 자, W는 P 델타 V. 얘는 델타 피비다. P도 변해요. 어?
네.
정확히는 델타 P 이렇게 됩니다. 얘 답 있어요, 없어요?
없, 있어요.
있어요.
없지. 일하잖아. 얘 양수야.
아, 실수, 실수. 네.
자, 이 번. 내부 에너지는 어떻게 되지? 온도가 떨어지죠?
네.
왜? 밥을 안 주고 일 시켰잖아.
네.
어. 그러니까 지들 에너지를 소모하면서 이제 일을 해야지.
어.
자, 그다음에 세 번째. 델타 Q는 W 플러스 델타 U. 열역학 제일 법칙이죠?
네.
자, 공급한 열이 없네요.
네.
자, 그 말은 즉슨 뭐가 되는 거야? 여기에서 W는 마이너스 델타 U.
마이너스 델타.
일을 하면 온도는 떨어진다.
네.
오케이?
예.
일을 하면 온도는 떨어진다. 반대로 일을 받으면 온도는 증가한다. 왜? 델타 U가 마이너스가 될 테니까. 일단.
아니지. 델타 U가 플러스가 될 테니까. 다시 다시. 자, 온도가 올라가면 일은 음이 나온 거지? 그러니까 압축을 당한 거야, 그때는.
네.
어? 단열 압축일 때는 온도가 어떻게 되는 거야?
증가.
어, 증가하는 거.
증가.
자, 온도가 감소할 때는 어떻게 되는 거야? 단열
증가.
증가.
증, 팽창. 일을 하는 거니까. 오케이?
네.
이해됐죠?
네.
음, 그래서 팽창할 때는 온도가 감소, 압축될 때는 온도가 올라가고.
네.
오케이? 음.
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등온 과정. 자, 등온 과정은 뭐가 등온 과정이지? 온도가 일정한 그런 과정을 등온 과정이라고 얘기했었죠?
네.
그죠? 자, 얘는 얘의 메커니즘이 뭐였어? 원래 등압으로 가다가 접사를 치우면서 어, 쭉 가다가 접사를 치우면서 떨어진 거.
또.
치, 치우고 떨어진 거, 떨어진 거. 그래서 일정한 온도를 유지한다.
네.
기억나시죠?
네.
그래서 얘의 메커니즘은 일부 과정은 등압을 가다가 접사를 하나 치우는 거. 오케이? 그래서 얘가 종합 선물 세트 뭐 이런 거 얘기했던 것 같아요.
네. 네.
자, 그래서 첫 번째. 자, 얘 일합니까? 일합니까?
네.
네.
어, 일해요. 자, 근데 자, 여기 뭐 여기 압력 변하니까. 자, 얘 일해요. 그래서 양. 자, 두 번째. 내부 에너지 변합니까?
네.
네?
변하냐고요?
어, 내부 에너지 변화 안 변해?
안 변해요.
안,
안 변하지. 온도 변화가 없잖아. 자, 다시 다시 다시. 자, 내부 에너지는 개수, 내부 에너지는 뭐에 비례한다 그랬어? 개수와 온도에 비례한다고.
개수와 온도.
음,
자, 개수가 크게 변할 일은 없을 거야. 공급을 해주거나 피스톤이 부서지지 않는 이상은. 그러니까 델타 U는 N과 델타 T에 비례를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온도가 올라가면 내부 에너지 증가한다고.
음.
오케이? 기억해요. 공식은 기본적으로 기억을 해야 돼. 오케이? 자, 내부 에너지 정의 뭐였니?
내부
안에 있는 에너지.
내부 에너지 정의 뭐였어? 아이씨, 주체하게 씨. 누가 초딩 아닐까봐 씨. 어? 근데 니, 또 니네만 벤티 먹냐?
누구요?
아유 진짜 인성 진짜. 그지? 인성 무엇 진짜. 아유 씨.
아, 손상을 파워해야 되네요.
자,
맞죠.
자, 아, 무슨 얘기하려고 그랬지?
그 내부
아, 내부의
내부 에너지
에너지.
정의.
정의.
내부의 정의 뭐야?
저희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 포텐셜 에너지처럼.
에, 뭐, 에?
원래 정확한 내부 에너지는 뭐냐면, 정확한 얘는 어떤 계가 있어. 그 계 안에 기체가 있겠지.
네.
어? 그 계에 있는, 그 계 안에 들어있는 기체들이 가지는 총 에너지야. 뭐 그거는 포텐셜이 될 수도 있고 운동 에너지 될 수도 있고 그 합이 될 수도 있어. 근데 우리가 다루는 건 이상기체이기 때문에 이상기체는 뭐가 없어? 포텐셜이 없단 말이야. 그래서 내부 에너지에서 포텐셜이 제거가 된 거야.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다루는 이상기체에서 다루는 이 내부 에너지는 뭐만 거야? 운동 에너지. 그래서 운동 에너지, 기체의 이상기체의 운동 에너지의 총합. 하나가 아니라 그 기체 안에 있는 개수들의 총합. 그래서 기체가 일만큼 있냐 십만큼 있냐에 따라서 내부 에너지는 달라진다. 예시도 들어줬잖아 이거. 기억나니?
네.
자, 여기에 다섯 명 있는 거랑 저기 옆방 열 명 있어. 온도가 똑같아. 온도가 똑같으면 우리 개개인은, 개개인의 운동 에너지는 다 똑같을 거야.
네.
근데 내부 에너지를 따지면 저기가 더 크다고.
그쵸?
왜? 개수가 더 많으니까.
네.
오케이? 이해됐어?
예.
어. 자, 얘 내부 에너지 변화 있어 없어요?
음, 없어요.
없어. 왜? 온도 변화가 없으니까.
에너지.
그래서 얘는 빵이야. 자, 세 번째. 자, 열량은. 자, 이게 영이기 때문에 얘는
영, 양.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얘도 양, 얘도 양. 그래서 이게 무슨 뜻이야? 아, 해준 만큼 그대로 다 일을 하는구나. 백 퍼센트의 효율. 뭐 이런 얘기 했었죠? 그죠? 이게 그때 배운 내용을 아주 간략하게 정리한 거예요.
네.
정리됐죠?
네.
이거 사진 찍어요?
아, 찍, 뭐 어차피 이거 올려줄 거야.
그냥 찍을게요.
아, 찍, 아니, 찍, 찍기도 하세요. 근데 왜 껐냐 이거? 더 죽겠는데?
확실히 물리보다 생명이 쉬운 것 같아요.
뭐?
생명은 외울 게 이름밖에 없거든요.
음.
너무 많아요.
참. 네.
진짜 해보고 느낀 건데 화학이랑 물리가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생명 생각보다 괜찮아? 할만해?
생명은 개 쉬워. 진짜 이름만 외우면 돼. 어떤 이름? 예를 들면 우리가 거의 다 우리가 아는 거야. 적혈구 알- 알지? 백혈구 알지?
아 몰라.
적혈구가 뭐야?
나 모르는데.
그 P? P?
야, 됐어?
네.
P?
자, 그럼 이제 순환과정이라는 거에 대해서 볼 거야.
P I P I.
자, 봐봐. 지금 보면 다 가다가 끊겼지?
네.
가다가 끊겼지?
네.
그지? 이건 단일 과정이야, 단일. 하나의 가고 끝이야.
네.
근데 이게 아니라 얘 순환을 할 거야. 연결이 돼 있다는 뜻이지? 끊어지지 않고 연결이 돼 있다는 뜻이야.
호구순환 호구순환.
음. 그래서 이제 그걸 볼 거예요.
아.
자, 순환과정.
쌤, 학교 과학쌤이 바뀌었는데요.
응?
전 차라리 전 과학쌤이 더 좋은 것 같아요.
뭐라고?
학교 과학쌤이 바뀌었거든요.
응.
근데 전에 과학쌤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유리쌤이?
그래.
어.
누군데?
노잼이야. 그냥 진짜 교과서에 있는 대로만.
근데 그, 그 사람이 막 코로나 의료키트 발명했다는데요?
아, 몰라. 관심 없어요. 자, 순환과정이란
수원 과
자, 영어로 하면 사이클이야, 사이클.
사이클, 사이클링.
어. 들어봤냐?
Recycle 아니에요, recycle?
몇 행정 이런 거 들어봤냐? 기술 과정에서 몇 행정, 사행정, 육행정 이런 거 들어봤냐?
네. 네. 행정이요?
들어봤어요.
진짜?
네.
아직 안 한 것 같아.
근데 그게 뭔지 모르겠어요.
자, 뭐냐면 피브이 그래프상에서
들어만 봤어.
아니, 무슨 뜻인지 알지? 그래프 상에서, 그래프 위에서.
네.
무슨 뜻인지 알지?
네. 네.
어.
쌤도 지금 알았어요. 맞아. 깨가지고
실린더의 부피가 상태 변화가 되었다가 다시 원래대로,
돌아간다.
원래 상태로 되돌아오는 과정. 자, 이걸 순환과정이라고 해요. 갔다가 다시 오는 거. 어쨌든 처음 시작을 했어. 갔다가 다시 원래 상태로 돌아오는 거. 오케이? 자, 그럼 여기 질문. 처음 상태에서 변해. 뭐 어쩌고 저쩌고 막 이런저런 뭐 사 대 열역학 과정을 막 어쩌고 저쩌고 거친 다음에 다시 돌아왔어. 그럼 처음 상태랑 똑같은 거지.
네.
그럼 온도도 처음 상태랑 같겠지.
네.
내부 에너지 변화는 얼마일까?
영.
네.
영이다. 한 사이클, 한 번 순환을 하면 내부 에너지 변화는 영이에요.
아,
오케이? 자, 그래서 순환 과정에서 한 일. 결국엔 이게 제일 중요한 거거든, 일. 네? 그래야 뭐 기계를 돌리거나 뭐 할 거 아니야. 봐봐. 증기기관을 만들어서 기차를 만들어놨어. 그래 막 석탄을 막 떼. 막 불에다가 막 석탄을 떼.
네.
근데 기차가 안 굴러가. 그럼 뭐가 쓸모있냐? 다 버려야지. 그냥 고철 덩어리잖아.
음,
자, 그래서 한 일은 뭐가 되냐면 폐곡선의 연속이에요. 자, 폐곡선 뭔지 아시죠? 닫혀있는 곡선. 자, 끊겨있지?
네.
열려있어. 개곡선. 자, 끊어진 게 없지? 들어갈 부분이 없잖아. 닫혀있다고. 폐곡선. 오케이?
네.
승주야,
네.
그, 그거 좀 하지 마.
국어 단어 좀 공부해라. 자, 브이, 피. 자, 그래서 뭐 이런 과정이 있을 수도 있어요. 순환 과정은 그냥 이어지기만 하면 돼요, 그 과정이 연속적으로. 그래서 뭐 이렇게 있을 수도 있어. 뭐.
오.
와.
그래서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는 이런 과정이 있다고 칠게요. 자, 그러면 자, 봐봐. 요 노란색, 요 노란색 과정 한번 봐볼게. 노란색 과정. 요 노란색 과정은 지금 요 그래프 아래쪽에 이렇게 부피를 팽창했으니까 양의 일이 되겠지. 그지? 자, 봐봐. 얘는 뭐와 뭐의 합이냐면 이 과정인 거잖아.
네.
자, 이 과정이니까 지금 여기가 브이아이고 여기가 브이에프죠. 그러니까 얘는 델타 V가 양수란 말이야.
네.
네.
그래서 양의 일을 했어. 맞아요? 이게 이게 양의 일을 한 거 아닙니까?
네.
그죠? W가 양이야. 그 다음에 더하기 자, 얘를 주황색으로 해봅시다. 네. 자, 얘는
아, 핸드폰 안 되셨니?
핸드폰 깨졌어요?
아, 저, 저, 저 절대 안 깨질 케이스 아니에요. 부서질 케이스. 어, 어, 깨질 것 같은데 저기 상자.
그냥 원래 깨졌었어.
아, 그래요?
어, 진짜 다행이네요.
너무 위험했다.
네, 녹화 장면에.
괜찮아.
어, 저 보다가 깜짝 놀라겠다, 저거.
갑자기 화면이
네.
네.
자, 십육, 십. 어차피 뒤에 부분이니까 상관없구나. 자, 얘는 또 뭐냐면, 자, 아, 이거 내가 계속 건드려서 그렇구나. 자, 원래 이 과정과 이 과정이 합쳐진 거지?
네.
그지?
네.
자, 근데 얘는 여기가 브이아이고 여기가 브이에프잖아.
네.
네.
얘는 델타 V가 뭐예요? 음이란 말이야.
응. 응.
그럼 얘는 음의 일을 했단 말이에요.
아.
즉 그래프 아래쪽엔 다 여기가 일을 한 부분이겠지?
네.
무슨 말이 돼요? 자, 그래서 양의 일과 음의 일을 했어. 근데 이게 지금 합쳐진 게 이거잖아. 또 양의 일은 이만큼 했고 양, 음의 일은 이만큼 했어.
네.
팽창은 이만큼, 압축은 이만큼 했어. 그럼 실질적으로 남는 건 뭐야?
영?
요 아래지?
가운데요.
요 아래지.
네.
이게 실질적인 알짜 일이야.
같네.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순환을 했을 때 폐곡선 안쪽에 있는 면적이 순환 과정에서 일어난 일이다. 알겠어요?
네.
알짜, 알짜이면 일이 더해진 건데, 얘가,
오케이? 음. 만약에 이게 거꾸로 이렇게 이렇게 가는 과정이면 음의 일이 더 큰 거지.
아,
남는 건 음의 과정이 더 큰 거죠, 알짜는.
아,
그건 이제 상황에 따라 다른 거야. 그거는. 음. 그때그때마다 해, 뭐 해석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때는 뭐 알짜 일이 칠십, 그 다음에 오십 이렇다면 여기에서는 알짜 일이 이십이다. 뭐 이런 식으로.
아.
네.
근데 만약에 이 과정이 거꾸로야. 이렇게 이렇게 그럼 이렇게 도는 거지 그때는.
네.
그때는 음의 일이 더 크지.
아.
음.
마이너스 맨날
아, 음의 일이 더 크진 않죠?
크지 않아요? 아, 아, 아.
반대로?
아, 음의 일이 더 크지. 그때 얘가 음의 일로 바뀌잖아.
네.
이 과정으로 가는 거니까.
아.
이 과정이 되잖아. 아니, 이걸 거꾸로 하면 얘가 이 과정이 되잖아. 이렇게 한 과정이 되잖아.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음의 일이 되지, 이때는. 그러니까 이게 더 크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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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말인지 되죠?
네.
자, 그래서 특징.
특징.
네.
특징 첫 번째. 자, 시계 방향으로 돌면, 시계 방향으로 돌면 더블유 알자는 양이 나오고요. 반시계 방향으로 돌면 시계 알자, 뭐야, 알자 일은 음이 나와요.
음.
뭐 이런 특징이 있어요.
자, 이거의 반대의 표현은 뭐예요? 양의 일이 음의 일보다 크기가 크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크다.
얘는 양의 일이 크기가 음의 일보다 작다.
작다.
뭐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네.
두 번째 아니에요?
이게 세 번째, 네 번째, 내부 에너지 변화량.
아.
자, 어떻게 된다고? 갔다가 다시 원래 처음 상태로 돌아왔지?
네.
네.
한 번 순환을 했을 때, 한 사이클을 돌았을 때 일 번, 일 회.
일 회 회전했을 때?
일 회
순환했을 때.
순환했을 때
내부 에너지 변화량 영.
내부 에너지 변화량 얼마다? 영이다.
영.
왜 원래 상태로 돌아오니까.
예.
그죠?
네.
오 분.